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지난주에 미국에서 CES 2024가 끝이 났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화두가 되었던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인공지능이고요. 두 번째는 로봇입니다. 특히 로봇과 관련해서 삼성과 LG 이런 대기업들이 로봇 사업에 큰 힘을 쏟아붓고 있다. 로봇 사업을 강화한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최근에 로봇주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어요. 대표적으로 뉴로메카 전일 대비해서 25% 상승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에브리봇이라는 로봇주가 있는데요. 얘는 지금 오늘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1,000원대부터 18,000원까지 벌써 60% 이상 상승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아쉽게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오히려 주가가 19만원에서 17만원까지 약 10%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세스에서 삼성이 로봇을 강화하겠다, 지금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다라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삼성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오히려 거꾸로 하락하고 있죠. 다 이 모든 것들이 시나리오에 의해서 계획이 된 겁니다. 제가 11월 달부터 정확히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주가가 상승할 수 있지만 곧바로 하락할 것이고 이 구간에서 횡보를 거치면서 물량을 매집한 이후에 본격적으로 20만원을 뚫고 상승할 것이다 라고 제가 11월 달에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혹시 상승에 실패하고 조정이 나오면 매수하시라고 두 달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줍줍하셔라. 하락하면 매수로 대응하셔라. 그리고 매수 타점을 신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정확히 여기에서 매수 신호 문자 보내드렸고요. 대략적으로 15만원인데 바로 19만원까지 4만원 상승하면서 불과 며칠 만에 20% 이상의 상승이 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확률이 높은 추천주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고요. 더욱더 중요한 것은 단순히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에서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습니다, 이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을 지속해서 관리해드리면서 계좌와 자산을 꾸준히 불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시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오늘 현재 코스닥 이 시간 기준으로 2.2%나 하락했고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2%나 하락해 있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다 빠져 있고요. 코스피, 코스닥 전체 2300개 종목들 중에서 딱 230개, 10%만 올라있고 나머지 90%는 다 하락해 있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하락해 있고요. 전일 대비해서 2.4% 정도 하락해 있는데 이 정도면 양호한 수준입니다. 지금 일부 종목들 5%, 7%씩 기본적으로 많이 하락해 있어요. 시장이 안 좋은 이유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첫 번째, 지정학적 리스크가 다시 불거졌습니다. 누구? 북한 지금 다시 전쟁 분위기를 조장하고 있고요. 중동에서 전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멘 점점 대상이 확대가 되고 있죠. 두 번째, 로봇주 같은 성장주들은 금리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금리가 낮아야 투자가 되는데 지금 미국 연준에서 지난 12월만 하더라도 금리를 인하하겠다라고 밝혔지만 올해 1월달 들어서 그 시기에 대해서 불확실하게 이야기함으로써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져 있는 상태예요. 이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지금 이번 1월달에 코스닥 흐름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코스닥 차트인데요. 11월과 12월 두 달 동안 좋았지만 올해 1월달 이렇게 하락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음봉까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장대 음봉이에요. 여기에 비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하락은 아무것도 아니죠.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은 급락이 나왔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평소와도 다름없는 그냥 일상적인 하락 수준입니다. 무슨 뜻이냐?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누군가가 지금 이 구간에서 주가를 꽉 붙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누군가가 관리를 하고 있다. 누군가가. 그래서 올라가도 팔면서 관리를 하고 주가가 밀려도 아래에서 저가 매수를 통해서 딱 잡아놓으면서 이 박스권에 이렇게 붙잡아 두고 있습니다. 이런 걸 제가 미리 예측을 하고 제가 11월 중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횡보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매집이 충분히 이루어진 이후에 본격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것이다. 이 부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그렇다면 주가가 만약에 밀려서 내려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당연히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해야죠. 세력들이 지금 이 부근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이유가 빼려고 관리하는 게 아니죠. 지금 올리려고 본인들이 매집을 하면서 관리를 하고 있는 거죠. 왜? 올해 24년에 레인보우로보틱스 정말 초대박이 나는 한 해입니다. 휴머노이드 공개 로봇 빠르면 올해 1분기 중으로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 단계가 뭐죠? 삼성전자의 반도체 공정으로 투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을 대략 16% 정도 보유하고 있는데 콜 옵션을 행사하면 지분을 더 늘릴 수가 있고요. 최대 60%대까지 가져갈 수 있습니다. 60%대가 아니라 정확히 59. 몇 프로예요. 그렇게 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전자의 계열사로까지 편입이 될 수 있습니다. 지분 구조가 50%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런 어마어마한 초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지금 여러분들의 물량을 뺏으려고 여기서 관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조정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사실은 지금도 모아가는 관점에서는 매수를 해도 되지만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조금 더 천천히 상황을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지 간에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이 구간에 왔을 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수하시라고 매수 신호 신청해 주신 분들께 보내드렸고요. 아쉽게도 이때 못 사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주가가 살짝 내려왔을 때 일부 사시기도 하셨는데 혹시 이번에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온다면 이것은 정말 하늘이 내려주시는 기회다. 엄청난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번 기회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레인보우로보틱스 무조건 매수하셔야 되시고 매수 타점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너무 길죠? 레인보우 네 글자도 좋아요. 종목 이름만 여기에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레인보우로보틱스 저점 매수 타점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이 번호로 레인보우로보틱스 또는 레인보우라고 네 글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경험이 아직 많지 않아서 정확한 매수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초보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레인보우로보틱스 올해 24년 굉장히 중요하고요. 한번 움직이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급등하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지난 9월 달에도 10만원에서 24만원까지 불과 2주 만에 이런 엄청난 급등이 나왔고요. 올해는 더 큰 호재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조만간에 여기를 돌파하면서 20만원 돌파하고 1차 목표가 24만원까지도 충분히 도달할 겁니다. 24만원은 1차 목표가예요.
2차는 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면 레인보우로보틱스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매수해야 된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레인보우로보틱스 영상 마치고요. 매수 타점 희망하시는 분들 이 번호로 레인보우라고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인보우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또다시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을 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로 하소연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왜 주식을 시작했는지 모르겠다. 노후자금으로 2차전지에 투자했더니 지금 고점에 물려서 마이너스 80%다 70%다. 심지어 하루하루를 약으로 버티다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너무 가슴이 아파서 정말 돈이 받아도 되는데 특별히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추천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고 계시고요. 저희 직원들이 한 번씩 안내 전화 드리고 있어요. 전화 응대 부탁드릴게요. 나도 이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 어마어마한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편하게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